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혈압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주변에서 혈압 때문에 약을 먹기도 하고 또 이제 그 혈압 때문에 먹기 시작한 약은 쉽게 끊기가 어렵다고 들어서 저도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이 고혈압은 무엇일까요? 高血圧症は血圧が高すぎる状態を続ける病気です。高血圧症は 고혈압증이라는 것은요. 血圧が 혈압이 高すぎる高い가 높다고 すぎる가 지나치게 뭐뭐하다죠. 그러니까 지나치게 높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나치게 높은 状態 상태가 続ける 계속된다는 거죠. 그러한 病気です 병입니다. 즉 혈압이 높은 상태가 유지되는 지속되는 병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는 10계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塩分は控えめにしよう。野菜や果物を豊富に摂ろう。コレステロールや飽和脂肪酸を取りすぎないようにしよう。お酒を飲みすぎないようにしよう。タバコはやめよう。適度な運動をしよう。肥満を解消しよう。ストレスをためず十分な睡眠をとろう。急激な温度差に気をつけよう。便秘にならないようにしよう。塩分이라는 것은 염분이죠. 염분을 控えめ라는 것은 소극적인 태도를 뜻해요. 그러니까 염분에 대해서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자. 즉 짜게 먹지 말아라 라는 거죠. 野菜, 野菜는 채소, 果物 과일이죠. 그래서 채소랑 과일을 豊富라는 단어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풍부하다. 그래서 풍부하게 섭취하자. コレステロール, 이거는 콜레스테롤이죠. 그리고 飽和脂肪酸, 포화 지방산을 取りすぎないようにしよう。取る가 섭취하다 취하다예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나 포화 지방산을 지나치게 섭취하지 않도록 하자. お酒を飲みすぎないようにしよう. 과음하지 맙시다라는 내용인데요. お酒, 술, 飲む가 마시다죠. すぎる가 지나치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먹지 않도록 하자. タバコはやめよう. 담배는 끊자.
適当な運動をしよう. 적절한 운동을 하자. 肥満を解消しよう. 비만을 해소하자. ストレスをためず 스트레스를 쌓아두지 말고 十分な 충분한 睡眠 잠을 수면을 とろう 취하자. 急激 急激는 급격한 温度差 온도는 그냥 한국어랑 발음 똑같죠. 온도 그리고 뒤에 차가 붙었어요. 그래서 온도차라고 했습니다. 온도차에 気をつけよう 주의를 하자. 그러니까 급격하게 온도가 변화되는 것에는 주의를 하자라는 거죠. 便秘にならないようにしよう. 便秘 변비죠. ならない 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변비에 걸리지 않도록 하자. 그러면 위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채소랑 과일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자, 오늘의 10계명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지키기 어려운 내용은 아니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 그럼 안녕!